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실 때에 바로 다른 민족도 아닌 동족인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하여 그 빌라도에게 이송이 되게 됩니다. 당시 로마의 지배 아래 있던 유대인들에게는 사형 집행 권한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절차가 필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우리가 살펴보면 당시 유대의 이 종교 권력자들이 예수 죽인 책임을 자신들이 지지 아니하고 로마 정부에게 그것을 떠넘기려는 교묘한 정치적인 계산도 그 당시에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당시 총독인 빌라도가 이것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고 하면서 처음에는 관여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빌라도는 예수님의 재판에 대한 대단히 부정적이고 또 소극적이게 되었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자신들만의 율법으로 싸우는 그 일에 대하여 재판을 해야 되니 심기도 불편하고 자칫 잘못하면 총독인 자신과 로마 정부가 이들에게 이용당한 것 같으니 불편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통해서 보면 우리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중시하는 유대인의 나라와 빌라도가 대표되는 그 로마의 나라가 서로 대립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가 됩니다. 각자 자기의 나라를 위하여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되게 당연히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무엇이 우리의 나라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독도 문제를 따지면 우리는 당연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입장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그 진정한 나라는 누구의 나라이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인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그런 그리스도의 백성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를 향하여 하신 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천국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이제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바로 첫째 생각할 것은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가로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clears throat> 빌라도가 예수님을 향하여 제일 먼저 질문한 것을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얘기였습니다.
이러한 빌라도의 질문은 당시 유대인의 정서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소할 때에 세 가지의 죄목을 가지고 고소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자가 지금 우리 유대인들을 미혹하고 혼란하게 하고 있다 하는 것이 첫 번째 제목이고, 두 번째로는 이자가 지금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 즉 로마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못하게 하는, 금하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 두 번째 제목이고, 마지막으로 스스로 왕이라고 주장하는 것이라고 죄목을 붙여서 기소를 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빌라도는 이 고소장을 보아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첫 질문은 첫 번째 죄목이나 두 번째 죄목에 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마지막 세 번째 죄목에 대하여 빌라도가 예수님 앞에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냐? 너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빌라도는 첫 번째와 두 번째 그 기소 내용이 유대인들에 의하여 로마 법정에 올 수밖에 없도록 조작된 그런 제목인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빌라도는 당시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기다리고 있던 그 메시아라고 하는 그 메시아관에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질문을 통하여 빌라도는 지금 예수님을 고소한 유대인들의 의중을 자신이 꿰뚫어 보고 있다는 것을 알려준과 동시에 예수님에게도 너 똑바로 얘기해야 된다는 바로 그런 기선제압의 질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빌라도의 의도를 잘 아시고 오히려 그에게 너가 지금 그 질문을 참되게 의미를 알고 질문을 하느냐라고 오히려 질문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삼십사 절입니다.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네가 스스로 하는 질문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하여 너에게 한 말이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는 이 빌라도의 질문이 <clears throat> 너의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한다면 로마에 대항하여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나라를 위하여 싸우려고 하는 정치적인 왕이냐라고 하는 그런 의도로 너가 나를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내 대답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자의가 아닌 타의, 즉 예수님을 고소한 그 저 유대인의 생각을 빌어서 질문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바로 그렇다라고 하는 대답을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향하여 던진 이 빌라도의 질문은 자신이 의도한 대로 흘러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신에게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유대인도 아니다. 로마인이다. 그런 말로 자신이 이러한 종교적인 문제에 복잡하게 얽매이지 않겠다는 그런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이 바로 그 빌라도의 대답입니다. 내가 유대인이냐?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나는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이 주장하고 반박하는 그 메시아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진위 논쟁에 관하여 손을 대고 싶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너희 유대인들과 대제사장들이 이렇게 로마 법의 절차를 따라 나에게 이 사건을 가지고 왔으니 나는 비록 유대인이 아니지만 너희에게 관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시 빌라도는 정치가입니다. 그렇게 노련하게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을 다른 문제로 전환시키는 그런 정치적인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상하지 못했던 예수님의 질문으로 인해 자신이 모르고 있는 것이 드러나기 전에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문제를 여기까지 끌고 온 것에 대하여 은근히 비난하고 조롱함으로써 그 화제를 그쪽으로 전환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정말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 예수님의 나라 백성이 아닌 사람들, 예수님의 나라와 전혀 관련이 없는 오늘 이 빌라도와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셔도 깨닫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 무엇을 하였느냐라고 묻는 빌라도에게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삼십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아멘. 빌라도의 두 번째 질문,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라는 이 질문, 그래도 네가 뭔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 오지 않았겠느냐, 내 법정에 온 것은 네가 뭔가 잘못했거나 뭔가 오해를 살 만한 것을 했기 때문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말입니다. 혹은 로마에 의하여 지배당하는 그 나라의 구성원으로서 뭔가 했기 때문에 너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역시 빌라도는 자기 눈에 보이는 이 로마라고 하는 이 나라, 그리고 로마에 점령된 옛날의 나라였던 유대 나라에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하여 도대체 무엇을 하였기에 여기에 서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빌라도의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의 나라, 당신의 나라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왕이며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나라는 로마와 이스라엘 그리고 이 땅에 속한 여러 가지 모든 나라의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류에게 영원한 구원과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의 통치가 있는 나라, 사단의 권세에 억눌려서 고통당하는 자기 백성들을 찾으러 오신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는 그 나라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볼 때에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전혀 깨달을 수 없습니다. 이해도 못합니다. 그 나라의 법도에 대하여서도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영원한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고작 좁고 유한한 로마나 유대인의 나라의 왕이 되시려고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미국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저 프랜시스라고 하는 신부는 예수님과 달리 자신의 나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종교인의 자격으로 여기를 방문한 것이 아닙니다. 바티칸이라고 하는 그 나라의 국가 원수의 자격으로 방문을 한 것입니다. 국제법상으로 바티칸은 진짜 실제 나라입니다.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탈리아와 맺은 라테라노라는 조약을 통해서 독립을 쟁취한 실제 나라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대한민국과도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맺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이 미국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종교적인 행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정치적이고 외교적인 일상을 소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와는 전혀 다른 자신만의 실제 나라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 바로 카톨릭이 되며 그 수장이 바로 프랜시스라고 하는 신부가 될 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바티칸의 나라 수장에게 환호를 보내며 감격하는 것이지 예수님을 향하여 환호하고 감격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가 만져주거나 그가 기도해주면 하나님이 더 특별히 들어주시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티칸의 세력들은 대단합니다. 이 땅에서 그렇습니다. 저들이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이 땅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저들의 행보에 지나치게 관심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미국과 외교 관계를 맺은 한 나라의 원수가 방문한 것임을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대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거기에 미혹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백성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따라 사는 성도의 존재 이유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비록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진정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이 세상에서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 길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의 것을 추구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 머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서 잘 먹고 잘 사니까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행복합니다. 여기서 제가 모든 일들을 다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잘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여기 머무는 이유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본향을 향하여 가기 위한 준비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 땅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루속히 그 나라로 돌아가기 위하여 매일마다 최선을 다하여 사명을 완수해야 하며 성실하게 하나님 나라의 삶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에 속한 자가 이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히 구분해야 하며 그에 따른 행동을 취해야 될 올바른 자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예수님처럼 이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너가 무엇을 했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내 나라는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본향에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세상의 법도를 따르지 아니하고 하늘나라의 법도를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대답하고 그에 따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바로 두 번째로 그 백성들이 진리를 증거하는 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빌라도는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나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그 나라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셔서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비록 죄로 물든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이 환경과 유혹에 둘러싸여 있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칫 방황하여 저들과 같은 삶을 살 때도 있지만 희미하게 어머니의 기도가 생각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눈물의 호소가 기억이 나는 것입니다. 내가 비록 잘못된 삶을 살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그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는 이 말씀에 빌라도는 크게 반가워하면서, 어, 그러면 네가 왕이구나. 너가 나라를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내 나라로 얘기하는 거 보니까 너가 왕이구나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이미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는 질문에는 응답하지 않았지만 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하여 대답하는 과정에서 예수님께서 내 나라라고 하였기 때문에 빌라도는 예수님이 왕이라고 시인하면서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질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어쩔 수 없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닙니까? 삼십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느니라 하신대. 아멘. 이 빌라도의 깨달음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삼십육 절에 내 나라와 연관되어서 또 설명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나라는 빌라도로 대표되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영토를 잇고 백성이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내 구주로 고백하고 내 구주로 고백한 후에 그분의 뜻과 그분의 통치하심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고백하는 바로 그런 나라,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나라의 본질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나라에는 어떤 영토나 백성의 개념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장벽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시험을 봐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무슨 이민법을 통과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저 사람은 싫다고 해서 내가 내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인종과 피부와 언어와 명예와 재물의 유무로 인하여 너는 내 나라가 되고 너는 내 나라 백성이 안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의 나라가 전혀 아닙니다. 선거로 인하여 통치자를 바꾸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일부 기득권 세력 때문에 그 기득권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서 다른 사람들은 날마다 고생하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사람들을 선동하여 이상한 곳으로 끌어가려고 하는 그런 나라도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의 법으로 통치되는 그런 나라입니다. 완전히 개념이 틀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어떠한 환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프랜시스 신부처럼 이 땅에 오시면 미국 국회의사당이나 유엔총에서 연설을 할 수 없습니다. 저들과 같은 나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인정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저들은 예수님을 주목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도 그러한 것에 관심을 가지시거나 인정받으려고 노력하시지도 않을 것입니다. 전혀 다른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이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질이 전혀 다른 나라를 우리에게 증거하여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천한 모습으로 오신 것입니다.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전혀 그분을 알 수도 없고 그 나라를 깨달을 수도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기 전까지는 절대로 그 위대하신 하나님과 나라에 대하여 알 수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인간이 볼 수 있는 육신의 눈으로 보여주신 증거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 나라에 대하여 증거하실 때에 성령의 놀라운 역사로 인하여 그 나라 백성들은 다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오한 진리의 말씀에 빌라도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여 주시는데도 빌라도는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빌라도에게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빌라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속한 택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진리에 속하지 않으며 성령께서 깨우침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진리 그 자체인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여 주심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지금 도대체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 삼십팔 절 상반절에 보시면 빌라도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한글 성경으로 보시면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와 지금 빌라도가 말하는 진리, 똑같은 진리, 진리 전혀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원문에는 다른 말로 쓰였습니다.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는 바로 그 진리, 인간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유일한 복음의 진리를 말합니다. 하지만 영적인 지식이 없는 빌라도가 묻는 진리는 바로 일반적인 학자들이 추구하는 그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유일한 보편적인 진리가 아니라 그 예수님이 직접 눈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진리가 어디에 있느냐고 묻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현상은 빌라도가 진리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아무리 뛰어난 사람, 아무리 성공한 사람, 착하고 명예로운 사람이라 하더라도 진리에 속한 자가 아니면 이 진리를 알 수가 없습니다. 빌라도처럼 그 진리가 눈앞에 있어도 알지 못하고 물어보고 핍박하고 배척하고 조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역사와 논리로 본다면 로마와 유대라는 이 세상의 나라는 그 나라의 다툼에 희생된 아주 초라한 한 사람 예수라고 하는 청년의 죽음을 기념하기 위하여 지금 모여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몇 명의 제자들 외에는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러한 죽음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기념하고 모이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시간에 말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생각하면 양심의 찔림을 느낍니다. 예수님의 행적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생각하면 나의 잘못이 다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진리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 음성으로 인하여 우리의 인격이 죄 가운데서 변화를 받아 이 세상의 아닌 본향을 향하여 가는 아름다운 순례자의 걸음을 오늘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어떤 권력자가 어떤 유명인이 우리를 유혹한다 하더라도 이 세상의 가장 강력한 나라가 미국과 러시아와 중국이 손을 합쳐서 우리와 우리 교회를 핍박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절대로 겁먹지 아니하고 이 나라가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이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안전하고 평안하게 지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잘못 가는 길에서도 돌이킬 수 있으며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와 그 진리를 증거하는 복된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향하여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묻는 이 빌라도의 물음은 정말 그 진리에 대하여 알고 싶어서 물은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여기에 죄수의 몸으로 내가 판단하고 결정하는 내 법정에 와 있는 주제에 감히 네가 무슨 진리에 대하여 안다고 말하느냐 하는 그런 조롱인 것입니다. 아무리 그럴싸하게 말한다고 해도 나는 너가 말하는 그 진리, 이 세상에서 버림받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죄수의 몸으로 온 너가 말하는 진리 따위에는 전혀 관심도 없으니 너희 문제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결하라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삼십팔 절 하반절에 빌라도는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런 죄도 찾지 못하노라. 이 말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인정했다는 말이 아니라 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난 도무지 모르겠으니까 니들끼리 알아서 해라. 나는 적어도 로마 법에 의하여 잘못된 것을 찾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실정법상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법률적으로 내가 이 사람을 판단할 아무런 이상이 없으니 이제 나를 위하여 더 이상 요구하지 말고 너희들끼리 너희들 문제는 좀 알아서 했으면 좋겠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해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오늘 이 빌라도처럼 야, 니들 문제 니들이 알아서 해라. 나는 신경 쓰고 싶지 않다 하고 무관심으로 대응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네로 황제처럼 자신의 정치적 이득 때문에 그 기독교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당연합니다. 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대하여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모르지 않습니다. 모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구주임을 고백하는 자들이 아닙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오늘 이 순간 여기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우리의 양심이 화인 맞은 것처럼 정말로 마음이 찔리고 죄 지은 사람처럼 우리가 괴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우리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했습니까? 아무것도 드린 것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그러한 마음을 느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왕이시며 진리 그 자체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백성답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가 자녀답지 않게 살아가면 부모의 근심이 되고 자기도 압니다. 자기가 잘못 살은 걸 알기 때문에 또 부모를 피하고 자꾸 부모를 떠나 다른 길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되어서 자녀에게 잘못 가르치면 그 자녀를 볼 때 창피한 것입니다. 자꾸 돌아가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백성답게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나라 백성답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어떤 삶을 원하시고 계시는지를 분명히 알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나라 위정자들에게 눈치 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는데 우리는 환호를 받고 영광의 길을 가려고 하십니까? 안 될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권력과 재물과 명예를 위하여 살지 않으셨는데 그 나라의 백성인 우리가 이 세상 재물을 모으려 살려고 하고 명예를 가지려고 하고 권력을 쟁취하려고 하십니까? 안 되는 일입니다. 틀린 일입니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골고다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그 길을 외면하시면 안 됩니다. 주님 주신 십자가, 내 몫에 태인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신 그 골고다 언덕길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인 것입니다. 절대로 이 세상에 환호받는 그 자리를 가려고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하여 가는 올바른 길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누구는 교사로, 누구는 가르치는 자로, 누구는 섬기는 자로, 누구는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각자 받은 달란트가 있지를 않습니까? 그 받은 달란트를 감사하게 여기시고 오늘도 그 받은 달란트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충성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